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여러 가지의 환경들을 만납니다. 내 부모의, 그러니까 가정의 반경에서 살다가 친구 관계, 사회생활 여러 가지를 경험하면서부터 그 안에 듣고 보고 자라고 또 공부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듣고 보고 들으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흡수가 되어져 버립니다. 요즘은 미디어, 영화, 음악, 게임 여러 가지가 우리의 환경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됐죠. 그런데 그 가운데 영화를 보면 폭력적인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 사람을 죽이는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의 생명에 대한 것을 경시 여기는 그런 사회 풍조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화를 그대로 재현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있습니다. 묻지마 살인 사건도 있고, 그리고 성적 부도덕, 경건치 못한 거, 불륜, 여러 가지, 심지어 마약, 또 드라마에서는 청소년들에게 본드를 파는 거예요. 팔아서 환각 상태에 이르게 돼서 그들이 알바를 해서 무엇을 사느냐, 본드 사서 본드 하나에 얼마 안 하니까 그 환각에 계속 빠지다 보면 뇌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알코올 중독에 빠지고, 그 알코올 중독을 통해서 계속 찾게 되고, 니코틴 중독에 빠지고, 남녀노소 모든 이런 세상의 문화 가운데에 우리가 노예가 될 만큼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선택하고 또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은 버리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런 모습을 보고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문제 아닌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아도 아무런 느낌이 없다. 사람을 죽이는 장면 아무 느낌이 없다. 그냥 영화일 뿐이야, 물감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의 생각 속에서 그것이 이미지로 남겨져 있기 때문에 항상 어디든지 그것이 떠오르고 우리의 생각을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리고 우리의 관념, 우리의 생각, 또 우리의 감정, 여러 가지를 우리 복잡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수 없도록 만드는 그런 문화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한 주간 동안 세상 속에 빠져 살다 보면 이런 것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깨끗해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풍성함을 살려고 해도 주일날은 은혜 받고 살아도 평상시의 삶은 똑같은 거예요. 모든 사람의 삶은 다 똑같이 이러면서 그 삶을 인정하게 되고 뭐 그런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거룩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 혼이 원래의 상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원래의 상태로 돌아갈 수 있을까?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읊조리고 하나님 말씀 자체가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이니까. 제가 전에 그런 용어를 쓴 적이 있습니다. 컴퓨터 용어 중에 업데이트. 윈도우 10에서 11로 업데이트를 하면 운영체제가 이렇게 업데이트에 들어가면 10에서 썼던 그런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쓰게 됩니다. 핸드폰도 업데이트를 하면 이전의 방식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업데이트 취소가 되는 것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이전에 편하게 썼던 것도 바뀌어지게 됩니다. 쓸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인생이 업데이트 될 수 있습니다. 영의 생각으로 업데이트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 안에 있는 시기, 질투, 탐욕, 정죄, 불안 이런 것들이 점점 소멸되고 없어집니다. 다른 사람을 디스하는 말, 더러운 말, 입에 있는 말, 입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욕하는 말, 이런 말들이 사라지면서 영의 생각으로 충만케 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컴퓨터는 한 방에 업데이트 되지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매일 읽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생각을 새롭게 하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계속 업데이트 되면서 이 안에 예수님 마음 품게 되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신실하신 성품을 따라.
말씀을 읽고 읊조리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리고 그 말씀을 한 구절이라도 하가다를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스며들도록, 계속 스며들도록. 스며든 말씀이 계속 쌓이면 쌓이면 우리 안에 우리 영을 자라게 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잘 되지 않을 거라는 단정 짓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그 말씀이 계속 심겨졌을 때 점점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회복은 뭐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 사랑하심, 이 사실들을 믿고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 상태. 우리가 지금 모습이 원래 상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깨끗한 심령을 주셨고 깨끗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이 속에 다른 것들이 계속 끼는 거예요. 차에 항균 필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항균 필터는 3개월, 6개월마다 한 번씩 갈아주어야 됩니다. 제가 차에서 항상, 항상 3개월, 6개월마다 갈면 얼마나 지저분한지, 이 항균 필터, 그 필터를 버리고 또 다른 필터를 꽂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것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걸러낼 수 있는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을 풍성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항상 그들은 우리의 상처, 모난 부분, 잘 안 된 부분, 실패했던 부분, 연약했던 부분, 남들과 비교해서 잘 안 됐던 것들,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 쌓여서 상처로 남고 스트레스로 남고, 그래서 이것이 내 몸에 질병을 가져다 주고 나를 해하고 나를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공격하는 그런 영적인 공격입니다. 그 공격 가운데 하나님 말씀으로 나는 치유함을 받았다 라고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일어날 수 있다, 이 고백하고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청년이 외국에 유학을 갔다 왔는데 몸이 하도 이상해서 병원에 가봤어요. 가봤는데 백혈병이라는 거예요. 백혈병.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이 말씀을 통해서 권면을 해라, 권면을 해라, 이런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말씀을 통해 권면을 하고 또 그 청년에게 말씀을 읽도록 계속 했어요. 말씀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이 치료하신 여호와다, 살리고 죽이는 건 여호와께 있다, 이 말씀을 선포하고 이 청년이 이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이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 백혈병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백혈병이 치유받은 그런 믿음이 있는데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에요. 크리스찬 중에도 병에 걸렸으면 하나님이 데려가실 때가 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질병에 치유받은 것에 대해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있지만 그렇게까지 기도할 필요가 있나, 주신 대로 사는 거지, 이렇게 이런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신 그 말씀에 대한 신뢰를 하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치유가 일어나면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치유는 과거에 끝났다. 성령의 역사는 과거에 끝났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인격적으로 주님 만나고 내면이 성장하고 내면이 성숙해지는 것, 그거로 끝낸 거예요. 마음의 회복도 있지만 마음의 회복이 일어나면 육신적으로 회복이 일어납니다. 공황장애 하나님 편에서는 감기와 같은 거예요. 그런 질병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면 치유될 수 있습니다. 치유될 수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회복이 되는 거예요. 이 회복이란 말이 마음의 회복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영의 회복만 되는 것이 아니라 육신적인 회복도 말씀으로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숟가락에 배부를 수 없어요. 한 번 한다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네? 이런 생각 해서는 안 돼요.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인스턴트 음식에 초고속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햇반 3분 돌리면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밥은 어떻습니까? 30분, 1시간씩 돌려야 돼요. 말씀 밥 매일 먹어야 돼요. 매일 먹어야 돼요.
한 번 하고 끝내지 마시고 계속 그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의심 없이 그 말씀을 선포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내 속에 열매를 가져다 주게 됩니다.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치료하신다. 나를 회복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시편 19편 7절 말씀처럼 주님의 교훈은 완전하여서 사람에게 생기를 북돋아주고, 개정개혁 성경에 보니까 영혼을 소성시키며 돼 있어요. 영혼을 소성시키며. 이 의미가 뭐냐면 원래 계획하셨던 대로 회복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된 그 상태로 하나님께서 소성시켜준다. 소성시켜준다. 그 상태로 회복시켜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백신 주사 아시죠? 백신 주사, 감기, 독감 주사를 맞으면 그 안에 항체가 들어갑니다. 항체가 들어가면서 질병과 싸우면서 이겨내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백신을 투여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싸워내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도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어리석게 살아왔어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님의 증거는, 주의 말씀은 참되어서, 참 진리여서 어리석은 자를 깨우쳐 줍니다. 우리가 바로 초등학교 나와도 하나님 말씀 볼 수도 있고요. 학교를 안 나와도 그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깨달을 수 있는 성령이 우리들에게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증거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구주로 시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그렇다면 시편 19편 8절 말씀을 읽으십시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의 기쁨을 안겨주고 주님의 계명은 순수하여서 사람의 눈을 밝혀준다. 하나님 말씀을 그때그때 읽으면 생명이 넘칩니다. 생명이 넘쳐요.
생명이 넘쳐요. 주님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에 기쁨을 안겨줍니다. 주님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에 기쁨을 안겨줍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힘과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기쁨과 충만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사야서 61장 3절 말씀을 읽으십시오. 함께 읽어봅니다. 슬퍼하는 사람들에게는 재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시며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이 마음에 가득 차게 하셨다. 이미 하신 거예요. 이미 하신 거예요. 구약 성경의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하신 거예요. 그 말씀 우리가 믿는 것이 믿음이다. 믿음이다. 슬픔 대신 기쁨을 친히 발라주시는 거예요. 주님의 영으로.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의 마음을 가득 차게 하셨다. 그러면 그 마음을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에요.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입술로 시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오신 것을 받았으면, 그 말씀을 받았으면 우리 입술로 고백하는 것. 말씀을 읽는 자에게 이렇게 생각을 새롭게 하고 그 심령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적 생각했던 사람들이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뀝니다. 부정적 생각, 관계, 행동 이런 것은 누구를 위해서 정리해야 하고 바꿔야 됩니까? 나를 위해서 해야 돼요. 나이가 들어도 입술이 지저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욕을 끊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을 보면 인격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청년이 그런 욕을 계속 해오다가 어느 순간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아직도 욕을 끊지 못했냐. 이 마음에 욕을 하면서도 불편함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면서 욕을 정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직장에 들어가면서 더 그런 거예요. 직장에서 막 험말 할 수 없잖아요. 사무직으로 일을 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언어가 바뀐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 나는 하는 거예요. 물컵에 물이 반밖에 없네. 물을 이렇게 따르면 가득 찬 거예요. 그럼 우리 안에, 우리 심령 안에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 퍼센트는 내가 알 수 없지만 요즘엔 내 믿음이란 표현보다는 요즘에는 주님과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이 좀 적어졌네. 소홀했네. 주님과 기도의 시간, 말씀의 시간을 갖지 못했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주님과 그 시간을 같이 하기 위해서 말씀을 더 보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은 하지 못해요. 눈에 보이는 것은 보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것에 대한 것은 관심을 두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먹어야 될 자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더 어떻게 하면 충만해질 수 있을까? 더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눈에 보이는 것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슬픔 대신에 기쁨을 가져다 주시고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을 주신다. 슬픔 대신에 희락을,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의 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우리들에게 항상 새로운 것을 주신다. 새로운 것을 주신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풍성함을 주신다. 풍성함을 주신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브레이크 걸 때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어떨 때냐? 욕심을 통해 잘못된 일을 선택했을 때 욕심이 과다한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실패가 있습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인간관계, 여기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음성을, 마음을 순종하지 않고 나갔어요. 그럴 때 뒤에서 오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영향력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세 번째는 잘못된 선택을 하기 전에 하나님은 미리 우리들에게 사인을 주십니다. 이거는 하면 안 될 것 같다. 잠시 멈춰라. 하지 마라. 하나님 좋은 기회인데요. 그래도 하지 마라. 하나님은 이보다 더 좋은 기회를 주십니다. 집을 사기 전에 하나님은 사인을 주실 때도 있어요. 요즘은 사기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집을 사기 전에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건물을 계약하기 전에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내 몸에 할 수 있는 역량은 이 정도인데 돈을 더 벌고 싶어서 더 필요하니까 더 하고 싶어서 했다가 몸이 탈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난 여기까지만 해야 되는 것이구나 알고 더 이상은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경고를 주시고 브레이크를 주실 때는 미리 대비하라는 거예요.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해놓고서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만 주십니다. 피할 길을 주십니다. 이미 주셨어요. 그것을 우리들에게 지혜로 주셨는데 그 지혜를 깨닫지 못하고 한 다음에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미리 미리 선한 것을 다 주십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을 하게 하셨나요? 이런 하나님 핑계 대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담긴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십시오. 주야로 묵상하시고 주야로 주님과 함께하면 내 삶이 저절로 변하고 저절로 바뀌고 내 삶에 풍성함이 있으니까 잘못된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여 하나님이 원하신 그 길로, 복된 길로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걸어가도록 이미 하나님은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속에 계속 있으면 씨앗이 심겨져서, 생명이 심겨져서 자라가게 됩니다. 자라가게 되면 열매를 따서 먹을 수 있습니다. 먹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자라가게 돼서 우리가 힘들고 지쳐있을 때는 그늘처럼 안식처가 되고 햇빛을 막아주고 고난을 막아주고 피할 길을 주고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미 자기가 일 다 저질러 놓고 피할 길을 주세요. 그 길로 인도해 주세요. 이거 좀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하나님 편에서는 기가 찰 거예요. 기가 차신 거예요. 이렇게 다 해놓고서, 인간적인 생각을 다 해놓고서 내 기도가 부족해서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네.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이것이 힘든가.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징계를 겪고 난 다음에, 잘못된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깨닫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이 길을 하나님이 원하신 길이 아니었는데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구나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좋은 길과 안 좋은 길, 축복과 저주의 길을 두 개 다 주셨어요. 그러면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축복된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한 길을 선택하라고 주신 거예요. 이걸 따르지 않으면 너희들은 이렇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그 길을 선택할 것이라는 주님도 알고 계셨어요. 왜냐하면 그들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가는 그런 연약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항상 하나님 말씀에 가까이 하고 입술로 그 말씀을 읊조리고 계명을 가까이 하면 유혹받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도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그 말씀을 주야로 가까이해서 마음을 강하게 해서 그 길로 온전히 걸어가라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영의 말씀이고 내 마음을 바꿀 수 있는, 내 혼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다. 이 말씀, 이 권면, 이 말씀은 내가 말씀을 받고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과의 인생과는 다른 인생이 시작될 것입니다. 다른 인생이 풀려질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기도 부탁해도 안 되는 문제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내 삶이 바뀌고 내 가족이 바뀌고 나를 만난 사람들의 문제들이 해결되고 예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안 되는 인생이 되는 인생으로 돌파될 것입니다. 안 됐던 이유는 내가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 말씀을 읊조리는 일들을 시작해 보십시오. 하루에 100번만 해도 좋습니다. 하루에 50번만 해도 좋습니다. 하루에 300번 하라니까 부담스러워서 그러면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30번씩만 해보세요. 그럼 90번이죠. 그냥 10번은 더 한다 하루에 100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일주일이면 700번입니다. 점차 점차 늘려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려고 하면 잘 안 되니까. 잘 안 되니까. 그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가 우리 혼이 바뀌고 우리의 삶이 바뀌어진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교훈은 완전하여서 사람에게 생기를 북돋아 주고 주님의 증거는 참되어서 어리석은 자를 깨우쳐 준다. 아멘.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